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땅을 보니 혼돈하고 공허하며 하늘에는 빛이 존재하지 않느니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며 신앙생활을 하시는 여러분은 이 말씀이 무슨 뜻인지 아시겠는지요? 성경에서 말하는 하늘은 말씀으로 통치하는 자를 가리키고 땅은 그들에게 말씀으로 양육을 받는 자들을 일컫는 말입니다. 땅을 보니 혼돈하고 공허하다는 것은 처음 하늘의 통치를 받는 그 처음 땅이 아무런 가치 없이 텅 비어 있다는 뜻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을 받는 신도들이 그 말씀의 깊이를 모르기 때문에 아무런 가치 없이 텅 비어 있는 상태로 행위적인 신앙에 머물러 있다는 뜻입니다. 또한 하늘에 빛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은 땅을 통치하는 그 처음 하늘에 진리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세상의 목자들이 성경 속에 비유로 감추어진 하늘의 진리를 알 수가 없기에 말씀을 생명으로 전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이처럼 땅인 신도들을 통치하는 처음 하늘의 목자들에게 진리가 존재하지 않으므로 그 신도들이 아무런 가치 없이 텅 비어있는 상태에서 행위에 의지하여 신앙을 하고 있을 것임을 이미 예언해 놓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어느 누구든지 만물의 이치를 비유로 하여 기록하신 성경의 말씀을 문자적으로 읽고 은혜적인 말씀으로 여기신다면 십계명 중에 세 번째 계명으로 주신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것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영이신 하나님의 글은 반드시 영적으로 보셔야 하나님과 주님을 바로 알고 올바른 신앙생활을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목적은 죄에서 해방되어 구원을 얻고 지옥으로 가지 않는 것이 그 목적입니다. 그러나 대다수의 신앙인들이 지옥이 무엇인지 또 천국이 무엇인지 자세히 알지 못하고 신앙을 하고 있는 것이 오늘날의 현실입니다. 어찌 보면 오늘의 제목으로 제시한 땅을 보니 혼돈하고 공허하며 하늘에는 빛이 존재하지 않느니라 하신 말씀은 당연한 결과일 것입니다. 요한복음 9장 4절로 5절에 보면 때가 아직 낮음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하셨습니다. 이처럼 주님께서 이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으로 계셨으나 다시 오실 것을 약속하시고 떠나가신 후에는 어둠이 올 것이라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지금의 기독교 세상은 주님이 새 하늘의 진리를 계시로 열어 빛으로 다시 오실 때까지는 혼돈하고 공허하며 진리가 없는 어둠이었습니다. 예레미야 4장 23절로 증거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땅을 본즉 혼돈하고 공허하며 하늘들을 우러른즉 거기 빛이 없느니라. 원문으로 직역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보라, 그 땅의 자아를 보니 혼돈하고 공허하며 또는 아무런 가치 없이 텅 비어 있으며 하늘을 향하니 빛이 존재하지 않느니라. 이 말씀은 성경 66권의 결론으로 제시한 창세기 1장 1절로 2장 3절까지의 말씀에서 창세기 1장 2절에 이미 기록해 놓으신 말씀입니다. 창세기 1장 2절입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원문으로 직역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땅이 헛된 것으로 텅 비어 있고 또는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으로 무저갱의 표면을 덮었으며 하나님의 영은 물들의 얼굴로 시간을 지나며 날개 치시니라 또는 알을 품으시느니라 또는 움직이시느니라. 이렇게 혼돈하고 공허하며 즉 헛된 것으로 텅 비어 있어 흑암으로 덮인 무저갱에 궁창 윗물을 잠시 진리로 보이시기 위해 주님이 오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진리의 영으로 오늘날 다시 오시기 위해 하늘로 가셔야 했으므로 모두 비유로밖에 알릴 수 없었기에 천국에 대한 비밀을 씨 뿌림의 비유나 밭에 감추인 보화 등으로 알리셨습니다. 그러므로 창세기 1장 3절의 말씀과 같이 초림에 빛으로 오셨던 주님은 지금의 기독교에서 전하는 복음의 세상을 처음 하늘 처음 땅이라 하셨고, 주님이 다시 오시어 계시로 열어가시는 새로운 복음의 세상을 새 하늘 새 땅이라 하셨습니다. 창세기 1장 1절은 이렇게 통치하는 두 하늘을 명사 남성 쌍수로 보이신 것이며 통치를 받는 땅을 명사 여성 단수로 보였습니다. 성경은 이 처음 하늘 처음 땅을 세상이라 하고 새 하늘 새 땅을 가리켜 하늘나라, 하늘 왕국, 하늘의 통치, 즉 천국이라 합니다. 따라서 이 천국에 들어오지 못하는 모든 피조물들이 가야 할 곳을 가리켜 지옥이라 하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진리의 영으로 다시 오신 지금의 종말은 이 처음 하늘 처음 땅을 새 하늘 새 땅으로, 즉 천국으로 다시 창조하는 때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인이시라면 누구나 다 이 천국에 들어오시어 새 하늘이 계시된 진리를 깨달아야 이전 것인 처음 하늘 처음 땅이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입니다. 이사야 65장 17절로 증거해 드리겠습니다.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따라서 고린도후서 5장 17절의 말씀대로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하신 말씀이 그분에게 응하게 되는 것입니다. 새로운 피조물은 새 언약의 법으로 주신 새 하늘의 진리로 인을 맞고 그 보증으로 마음에 주시는 성령을 받으신 분이라야 새 사람이 된 것입니다. 성령을 받으신 분이라면 인맞은 증거로 한량없이 주시는 하늘의 진리를 막힘없이 영적으로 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요한복음 3장 5절과 같이 물과 피, 즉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난 자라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온 새로운 피조물이며 새 사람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은 성경을 왜 영적으로 보셔야 하는지 이제 아시겠는지요? 이렇게 영적으로 다시 창조된 천국, 즉 새 하늘 새 땅으로 들어오신 분이라면 그분에게는 더 이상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보이지 아니할 것이며 그분에게는 지금의 기독교 세상인 바다도 다시 있지 않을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 1절로 증거해 드리겠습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이것이 구원이고 영적으로 완성된 성전으로 천국을 소유한 것입니다. 지금은 새 하늘에 계시된 진리로 새로운 영적 시대를 이끌어갈 새 하늘의 장자를 실상으로 창조하시는 영적인 종말의 시대입니다. 따라서 지금은 영혼의 목자를 만나 인을 맞고 말씀을 씨로 소유한 자를 알곡으로 추수하는 마지막 때입니다. 처음 하늘의 종말을 맞이한 오늘날은 고린도서 1장 21절로 22절의 말씀에 따라 새 하늘의 진리로 기름 부음을 받아 하나님의 약속대로 그 마음의 보증으로 주시는 성령을 받고 구원이 되는 실상의 때입니다. 이처럼 히브리서 12장의 예언과 같이 새 하늘로 이루어지는 장자들의 총회는 주 재림의 시대에 하늘의 계시된 진리로 새로운 복음을 전하며 이 귀한 메시지를 영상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장자들의 총회는 특정한 교회 건물이나 물리적인 장소가 아닙니다. 새 하늘의 새로운 진리를 받아들이고 깨달은 사람들이 영적으로 하나가 된 하늘의 공동체를 의미합니다. 이 공동체의 사람들은 성경에 예언된 마지막 시대의 진정한 성전이며 하늘의 장자로서 새로운 시대의 영적인 리더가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 새 하늘의 진리로 인을 맞고 성령과 혼인하는 영적인 혼인잔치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오늘 함께 하신 여러분을 장자들의 총회에서 새로운 영적 리더로 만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